시체를 가져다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밭에 던지라. 네가 기억하려니와 이전에 너와 내가 함께 타고 그의 아버지 아합을 쫓았을 때에 여호와께서 이같이 그의 일을 예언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어제 나봇의 피와 그의 아들들의 피를 분명히 보았노라. 여호와께서 또 말씀하시기를 이 토지에서 네게 갚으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의 시체를 가져다가 이 밭에 던질지니라 하는지라. 아멘. 자, 오늘 열왕기하 9장은 이스라엘의 왕이 된 예후에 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후는 원래 이스라엘의 군대 장관이었습니다. 그런데 길르앗 라못에서 아람의 군대와 대치하던 예후는 엘리사가 보낸 선지자의 제자를 통해서 기름 부음을 받고 반역하여서 이스라엘의 왕이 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첫째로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오늘 요람 왕을 죽인 예후를 보면 우리를 놀라게 할 만한 말을 합니다. 바로 25절과 26절의 말씀입니다. 무엇입니까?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예후가 그의 장관 빗갈에게 이르되 그 시체를 가져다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밭에 던지라. 네가 기억하려니와 이전에 너와 내가 함께 타고 그의 아버지 아합을 쫓았을 때에 여호와께서 이같이 그 일을 예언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어제 나봇의 피와 그의 아들들의 피를 분명히 보았노라. 여호와께서 또 말씀하시기를 이 토지에서 네게 갚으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의 시체를 가져다가 이 밭에 던질지니라 하는지라. 자, 이것이 조금 이상합니다. 왜냐하면 선지자의 제자가 예후에게 기름을 부을 때에는 예후에 대해서 아무런 말을 하지 않았어요. 기름을 붓고 여러 말 하지 않고 그냥 급하게 문 열고 도망쳐 나왔습니다. 그럼에도 예후는 지금 이렇게 요람 왕의 시체를 나봇의 밭에다가 던져서 아합과 그의 집안을 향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게 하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가 예언을 들었던 시점이 어디입니까? 아합의 때에 이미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아합의 집안에 대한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자, 9장 36절에도 이런 말이 또 나옵니다. 돌아와서 전하니 예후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그 종 디셉 사람 엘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라 이르시기를 이스라엘 토지에서 개들이 이세벨의 살을 먹을지라. 이건 뭐냐면요, 이세벨의 시체에 대한 언급을 하면서 하는 말입니다. 시체가 땅에 떨어졌거든요. 타면서 떨어져가지고 죽었는데 그걸 개들이 먹었습니다. 시체를 수습하라 했는데 별로 없어요. 머리랑 뭐 몇 개밖에 없습니다. 그랬더니 하는 이야기예요. 이거 하나님 말씀이 이루어진 거다라고 말이죠. 자, 예후는 어떻게 이렇게 이 아합의 집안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있었을까요? 예후가 왕이 되기 이전부터 아합의 이 집안에 대한 이 하나님의 말씀 어떻게 알았을까요? 오늘 엘리사의 제자가 기름을 붓기 전에, 그러니까 엘리야가 살아생전에 엘리야와 예후가 교제를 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엘리야가 이 아합의 집안에 대한 예언을 공공연하게 하고 다녔을 수도 있습니다. 어쨌건 성경은 예후가 이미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있었다는 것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만, 문제는요, 이 성경이 오늘 본문이 그것을 강조하고 있지는 않다는 거예요. 다만 성경이 강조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예후를 통해서 이미 예언되었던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졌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요, 반드시 성취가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말씀으로 세상을 지으시고 그 말씀으로 이 세상을 다스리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을 사는 우리들에게 말씀되어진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자, 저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들 중에 이 몇몇 핵심 구절들을 추려봤습니다. 왜냐하면 맨날 사실은 내용이 똑같아요. 그러니까는 아내도 얘기하더라고요. 아, 성경이 원리가 다 똑같겠지만 너무 그 말이 그 말 아니냐? <laughs> 그러길래 그렇지, 그 말이 그 말인데 오늘은 한 번 더 구체적으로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자, 마태복음 28장 18절 19절에 20절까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요, 이 주님의 명령대로 세상 끝날까지 이 제자를 삼는 사역을 충실하게 이행하는 그의 제자들에게 우리 주님께서는 항상 함께 계신다라고 약속을 하십니다. 자, 요한일서 2장 24절 25절입니다. 너희는 처음부터 들은 것을 너희 안에 거하게 하라. 처음부터 들은 것이 너희 안에 거하면 너희가 아들과 아버지 안에 거하리라. 그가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은 이것이니 곧 영원한 생명이니라. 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과 아들 안에 거할 수 있게 하셨고 영원한 생명을 약속으로 주셨습니다.
야고보서 1장 12절입니다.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하나님은 시험을 참는 자에게 생명의 면류관을 약속하셨습니다. 요한계시록 22장 20절입니다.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주께서는 다시 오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그 말씀으로 이 세상을 지으셨고 그 말씀으로 이 세상을 다스리시며 또 그 말씀하신 바를 반드시 이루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떻게 된다고요? 우리가 우리 주 하나님과 오늘도 동행하고 이렇게 믿음 안에서 살다가 우리가 영생을 누리다가 평생, 나중에 이 주님께서 다시 오신 이후에 심판이 일어나고 그때에도 우리는 주님과 동행하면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변함없으신 하나님의 약속하심, 그 말씀을 믿으며 이 말씀이 이 땅에 이루어질 것을, 완전히 이루어질 것을 기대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두 번째 의미가 있습니다. 두 번째 이것은요, 누구든지 회개하지 않으면 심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심판의 대상은 누구입니까? 이스라엘의 요람 왕이 심판을 받았어요. 그 다음에요, 요람의 어머니요 아합의 아내였던 이세벨이 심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아합의 길로 행했던 유다의 왕 아하시야 왕도 심판을 받았습니다. 아합은 자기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를 들었을 때에 아합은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회개했죠. 그리고 그렇게 그렇게 회개하고 겸손히 행하니까 하나님께서 그 심판을 유보해 주셨어요. 자, 그런데 그의 아들 요람 왕은 결국 하나님 앞에서 겸손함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세벨도 어떻습니까? 엄청난 권력을 갖고 있는 듯 했지만 그의 내시들의 손에서 그냥 내던져져서 죽고 말았습니다. 자, 유다의 왕 아하시야는 어떻습니까? 요람 왕 곁에서 되어지는 일들을 보고 도망치다가 결국 므깃도에서 죽임을 당했습니다. 자, 이 므깃도라는 곳은요, 전통적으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족속들이 이 전쟁에서 패하는 장소가 바로 이 므깃도예요. 자, 그래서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왕들이 전쟁으로 심판을 받는 자리라고 예언된 곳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아마겟돈이라는 단어가 바로 그 므깃도의 언덕이라는 뜻이거든요. 자, 그런데 하나님의 택한 왕 다윗의 정통 적자까지도 이렇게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되어 버리는 것입니다. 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는 것은요, 사람의 권세와 능력도 아니고 혈통적인 정통성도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으면 그 누구도 심판의 대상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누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했습니까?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엎드렸던 아합이 심판을 피했거든요. 마지막에 유보되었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들을 들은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늘 회개하며 또한 회개를 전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요, 부자라고 해서 권력자라고 해서 피해갈 수 있는 것이 아니고요. 또 목사의 집안이라고 장로의 집안이라고 피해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택한 위대한 사람들의 집안이라고 해서 피해갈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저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자만이 그 심판을 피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들이에요. 자, 그러므로 우리들은 늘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하고 이 회개를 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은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과 또한 누구든지 회개하지 않으면 심판을 피할 수 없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담대히 이 세상을 이기며 살아가시되 날마다 회개하고 또 회개를 전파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이 세상을 지으시고 말씀으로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그 능력을 우리는 봅니다. 또한 하나님은 그 말씀하신 바를 반드시 이루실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던 우리와 늘 동행하시고 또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에게 날마다 하나님의 그 영원한 그 생명을 또 누릴 수 있게 해주시고 또 심판이 이 땅에 있을 때에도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살리시고 또 우리가 영원히 천국에서 하나님과 기뻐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또 믿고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양을 올립니다.
그러나 이 하나님의 그 말씀을 믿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으면 그 누구도 이 심판을 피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구원은 혈통으로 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육정으로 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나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회개하는 자들만이 이렇게 하나님의 허락하신 이 영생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봅니다. 하나님, 그러므로 우리는 회개하는 자가 되게 해주시고 회개하고 예수님을 붙드는 우리가 되게 해주시고 또한 이 회개를 증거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여전히 우리 주변에 이 하나님 앞에 엎드리지 않고 회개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이 있음을 봅니다. 우리의 이웃들, 우리의 가족들, 하나님, 이 회개를 전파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함께 주님 앞에 엎드려서 함께 천국의 생활을 이어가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주일입니다. 이 주일 정말 하나님 앞에 예배가 아침부터 저녁까지 다 드려지지는 못하지만 하나님, 우리 모두가 예배 드리는 마음으로 하루를 보낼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면서 기뻐하는 한 날이 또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할 때에 우리가 더욱더 주님과 가까워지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더욱더 닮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